오늘 강원과 경기 북부를 시작으로 내일은 중부지방과 경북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후부터 밤사이 강원과 경북 지역에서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고 싸락우박이 떨어지며 요란할 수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강원과 경북에 5에서 최대 20, 그 밖의 지역은 5에서 10mm 정도로 양이 많지는 않겠습니다. 서쪽 지역은 오후부터 차츰 맑아지겠고 밤에는 비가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내일 서해안과 제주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과 대전이 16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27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동풍이 부는 동해안 지역은 다소 쌀쌀할 수 있겠습니다. 내일 특히나 서해상과 동해상에 바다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강원과 경북 지역은 모레도 가끔 비가 내리겠고요. 이후로는 맑은 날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